집 보는 날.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 보는 날이에요. 오늘은 인천 역세권 쓰리룸 중에서도 분양가가 최고로 착한 간석동 신축 오피스텔을 보러 왔습니다. 거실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강화마루로 마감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고 바닥 촉감도 안정적입니다. 무엇보다 거실 앞 조망이 정말 시원해요. 앞이 막히지 않아서 간석동 일대 전경은 물론 날 맑은 날엔 mountain view가 쭉 펼쳐집니다. 창을 열어두고 있으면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거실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돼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살아나고 대형 티비를 놓아도 공간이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사계절 내내 실내 공기 관리도 편해요. 주방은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인데요. 일자로 길게 뻗은 동선 덕분에 요리할 때 동작이 정말 편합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 옵션이라 식탁을 따로 둘 필요도 없고 필요에 따라 위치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이에요. 수납도 잘 챙겼습니다. 상부장, 하부장뿐만 아니라 아일랜드 하부까지 수납 공간이 숨어 있어서 주방기기나 식재료 정리하기 좋아요. 화이트톤 마감 덕분에 집 전체가 훨씬 밝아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안방은 사이즈가 꽤 넉넉합니다. 킹사이즈 침대, 붙박이장, 화장대까지 놓아도 동선이 여유롭게 남아요. 외부 건물에 막히지 않아 채광도 좋고 개방감도 확실합니다. 안방 욕실은 아담하지만 샤워하기에는 충분한 구성으로 부부 욕실로 사용하기 딱 좋아요. 주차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지하 깊이까지 자주식 주차장이 구성돼 있어서 세대 전부 주차 가능한 환경이에요. 늦게 들어와도 주차 스트레스 받지 않는 점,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정말 큽니다. 입지도 좋아요. 전통시장, 마트, 병원, 편의시설이 도보생활권에 다 모여있고 지하철역도 걸어서 이용 가능한 거리, 주변에 학교도 많아서 자녀 통학 환경까지 안정적입니다. 아파트 대안 찾는 분들, 실거주 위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할 곳입니다. 서브룸 두 개도 활용도가 높아요. 한 방에는 보일러실과 분리된 넓은 발코니가 있어서 세탁실이나 다용도 수납 공간으로 쓰기 좋고 드레스룸처럼 활용하면 동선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나머지 한 방도 크기가 잘 나와서 침대랑 책상 놓고 아이방이나 홈오피스로 쓰기 딱 좋습니다. 방 구조가 반듯해서 가구 배치 스트레스도 적어요. 공용 욕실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돼 있어서 공간을 나눠 쓰기 편하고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돼서 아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나요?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집 보는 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또 다른 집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우리 내일도 같이 집 보러 가요.